빠라바라빠 빠라바라. <laughs> 짜자잔! 오늘은 좋은 일을 하려고 제가 떠납니다. 예. 어? 요걸 하나 갑니다. 요거 보이십니까? 요거? 자, 보이냐? 보여? 힘든 시기잖아요. 힘든 시기를 보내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자 아직 강사장이 이렇게 또 기부를 하러 떠납니다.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요. 기부 현장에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소가 상당히 민망합니다. 예. 제가 이 많은 휴게소를 다녀왔지만 이런 민망한 <laughs> 휴게소는 처음이에요. 아, 어마 민망합니다. 민망한데 인제에 오시는 분들 한번 꼭 들려주세요. 야, 인제다, 인제. 드디어 왔습니다. 이제 인제에 도착을 했으니까 예, 이제 만나러 가야죠. 전달식을 하러. 저를 통해서 다른 많은 분들도 기부에 동참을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거니까요. 나쁘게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앞으로 강사장을 통해서 아, 저놈도 기부를 하는데 나는 왜 못해 하는 거를 좀 느껴서 기부 문화를 좀 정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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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laughs> 군수님과 이 자리에서 제가 기부, 예? 월 기부, 예, 약정서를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창피하네.
날짜 써주시고요.
하여튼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또 기회를 주셔서 저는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감사드리죠.
지금 제가 그 체육 청소년과 앞에서 예, 전달을 잘 해드렸습니다. 이제 뭐 전달식까지는 <laughs> 제가 차마 못 찍었고 전달을 다 완료하고 예, 기쁜 마음으로 차는 가볍게 마음도 가볍게 기부를 하고 집으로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다음에 강원도 인제, 예, 인제 다시 한번 내려와서 예, 한번 영상을 또 새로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간까지 안녕. 뿅.